소통형이 빠진 곳은 단팥이 빠진 단팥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국진로적성센터 대표 박에스더입니다. 한국진로적성센터에서 개발한 특허받은 옥스 검사의 열다섯 가지 성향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소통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소통형은 말 그대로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거예요. 굉장히 언변이 좋아요. 말씀을 참 잘하시고요. 언어 감각이 좋습니다. 그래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말을 참 잘하세요. 정말 친화력도 좋아요. 어, 아름다운 친화력, 우리가 미친 친화력이라고 하는데요. 친화력이 정말 찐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하고도 격이 없이 남녀 구분 없고 뭐 이념 이런 구분 없고 나이에 높고 낮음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신분, 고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심지어 외국인들하고도 소통을 굉장히 잘하세요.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의 소통을 정말 잘하십니다. 어떤 긴장감이나 거부감 또는 장벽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심각하지 않은 분위기, 정말 즐겁고 유쾌한 분위기를 잘 이끌어 나가시고 이런 분위기를 또 많이 주도하시는 편이에요. 어떤 대화라든가 토론의 장이 열렸을 때 굉장히 활발하게 발표하시고 이 사람 저 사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셔서 누구 하나 낙오되는 사람 없도록 해주시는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갖고 계십니다. 음, 좀 장점이 있는가 하면 누구에게나 단점이 있죠. 우리 소통형에게 단점은 심각하지 않은 거예요. 진지하지도 않아. 그래서 말씀은 잘하시지만 상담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 예를 들면은, 아, 소통형아, 나 요즘에 썸을 타는 사람이 있는데 아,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너무 궁금하고 너무 고민이 돼. 그러면 소통형이, 아, 그래, 고민되겠다. 근데 머리 파마할까? 파마하든 말든 그건 괜찮아, 다 이뻐. 근데 내가 너무 고민이 돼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 진짜 고민되겠다. 자를까 그냥? 소통형 분들은 심각하고 진지하고 어떤 뭐 결정을 내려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가볍게 얘기하는 정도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시는 거예요. 그냥 유쾌한 이야기, 유쾌한 분위기, 이 정도만 음, 좋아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소통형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좀 이렇게 꺼려한다든가 어, 이 사람하고 내가 소통이 안 될 것 같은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냥 다 던져, 말을. 이 사람이 받든 안 받든 그냥 일단 던져요. 왜 리액션 있잖아요. 맞장구를 잘 쳐주는, 추임새를 잘 넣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분들이 소통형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야, 이번에 우리 여행 가면 어때? 뭐 여행 갈까? 그러면 어머, 여행 좋다.
어, 이번에 뭐 이런 거 할까? 어머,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사람이에요. 분위기가 이렇게 다운되고 막 심각해지고 막 심란해질 때 소통형 분이 계시면 분위기가 up 되는 거예요. 국민 엠씨로 알려진 유재석 씨, 우리 유재석 씨가 물론 다른 성향도 있지만 또 성향 중에 소통형도 갖고 계세요. 자, 유재석 씨가 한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친구들하고 사석에서도 이렇게 누가 얘기하고 얘기하고 이렇게 듣다 보면은, 아, 저 친구가 지금 대화에서 조금 빠지는 것 같은데 하면은 말할 기회를 주고 하면서 이게 사석이 아니라 공석이 돼버린다, 직업은 못 속이겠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요. 어, 즐겁고 유쾌한 분위기 이런 걸 만들어가는 거를 참 잘하세요. 주도적으로 잘하시고요. 그걸 좋아하십니다. 나에게 소통형도 있고 운동형도 있다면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콧바람 쐬러 가셔야 돼요. 그 정도로 갇혀있는 거, 소통이나 대화, 커뮤니케이션이 좀 단절된 상황, 이런 거 좀 힘들어 하시죠. 주변에 친구가 많으세요. 친구도 내 친구, 내 친구도 내 친구. 그 예전에 직원분 중에 한 분이 진짜 정말 찐 소통형이 계셨는데 그분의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드리자면은, 김사원이라고 쳐볼게요. 김사원님이 계세요. 이분이 소통형이에요. 신입사원이 들어왔어요. 이제 이 신입이라는 분이 들어왔다고 쳐봐요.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외대, 한국 외대에서 음, 태국어과를 전공했습니다. 이 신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실례지만 나이가, 아, 네, 저는 팔십칠입니다. 사원이, 아, 그럼 혹시 홍길동 알아요? 홍길동, 아, 글쎄, 저희 태국어과신가요? 아니요, 베트남어학과인데. 베트남어학과 분들 잘 몰라서. 아이고, 태국이나 베트남이나 다 똑같은 동남아시아인데 나이도 같은데 우리 이제부터 오늘부터 친구합시다. 어? 말 터도 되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처음 봐가지고. 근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진짜 이, 이 신입사원하고 이 김사원하고 홍길동님 세 분이 동남아로 여행 가셨어요. 아, 진짜 정말 이 찐 친화력에 저희가 다 같이 놀랬잖아요. 와, 순식간에 친구가 돼갖고 그냥 순식간에 같이 동남아 갔다 오신 거예요. 처음 본 사람이든 뭐 나중에 본 사람이든 그냥 격이 없이 대화의 장벽을 다 허물어 버리시는 거예요. 즐거운 분위기에서 어, 즐겁게 대화하고 여러 가지 살아가는 얘기하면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하는 분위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소통형 분들을 만나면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소통형 분들은 말에 재능이 있어요. 어, 적재적소에 필요한 말, 그리고 눈치 있게 탁 판단해서 아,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좀 어, 이 대화의 장으로 끌어들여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파악하기 때문에 동아리 또는 어떤 회사 또는 어, 종교단체 또는 어디 단체에서든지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을 담당하는 걸로는 짱이에요. 낯설어서 좀 새로 들어오면 이렇게 서먹서먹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여기에 잘 동화돼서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아주 잘하십니다. 중재자의 역할을 잘하세요. 이 A라는 분하고 B라는 분하고 막 다퉈요. 그러면은 우리 소통형이 가서 이쪽 저쪽을 잘 연결해 주세요.
문제를 해결한다기보다는 그냥 문제를 희석시켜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 하면서 중재를 해서 갈등을 좀 해소시켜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소통형을 아유 뭐 싱겁고 깊이도 없고 사람이 가벼워 이렇게 보시기도 하는데, 소통형이 빠진 곳은 단팥이 빠진 단팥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몸이 건조하고 좀 심심한 그런 조직이 될 수 있는데, 소통형 분이 계시면 활기차져요. 이 소통형과 어떤 성향이 같이 붙어 있냐에 따라서 그 웃음의 이제 강도와 빈도가 좀 달라지겠지만, 어, 소통형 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유쾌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하시는 일도 새로운 직원들, 새로운 학생들, 전학생들을 잘 케어하고 한다면 직업 분야에서는 쇼호스트라든가 또는 통번역. 요즘 뭐 에이아이가 등장하는데 통번역사가 무슨 소용이냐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고급 통번역은 에이아이가 손댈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쇼호스트 외에 비즈니스에서 세일즈, 영업, 판매, 고객 상담, 고객 관리 이런 쪽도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소통형과 규범형이 같이 있는 분들이라면 외무직도 잘 맞으실 수 있어요. 자, 소통형 분들은 지금 그런 곳에서 활동하고 계시죠. 나와 같은 소통형들은 뭘 하고 있을까 보시면 다 어딘 가서 말씀을 하고 <laughs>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소통형이라면 나에게 있는 다른 두 번째, 세 번째 이성향, 삼성향이 어떤 건지를 보셔서 이 소통형과 잘 접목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통형하고 아주 찰떡인 끈끈한 케미가 있는 환상의 짝꿍은 누구일까요? 네, 운동형, 진취형, 교육형 이런 분들하고 굉장히 잘 맞아요. 일단 말씀을 하시고 유쾌하고 즐거운 분위기로 전달을 하시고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이런 쪽이에요. 안 맞는 성향이 있어요. 조용하신 분들, 말수가 적고 친구 관계도 좁고 깊게 사귀는 분들, 관찰형, 원리형 이런 분들, 아주 조용히 단답형으로 얘기하는 제작형 분들이 계세요. 행동이 느리고 말수도 적고 친구와의 관계가 그렇게 넓지 않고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야의 사람들과 좁고 깊게 사귀시는 그런 성향의 분들과 소통형은 잘 안 맞아요. 소통형은 일단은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식물이나 동물이 아니라 사람인 거죠. 물론 소통형이 뒤에 있고 뭐 생명 소통 이런 분들은 조금 다르겠지만 소통형이 앞에 있는 주성향인 분들은 일단 대상이 사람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돼요. 만약에 소통형과 생명형이 같이 있다면 동물하고의 교감도 잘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지금 소통형 한 큰 성향으로 봤을 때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 중심이 됩니다.
소통형이 없는 세상은 정말 너무 심각하고 진지해서 엄청 재미없을 거예요. 좀 침울할 수 있는 분위기를 끌어올려주는, 온도를 확 올려주는 그런 분들입니다. 서먹서먹한 관계를 깨뜨려주는 아이스 브레이커 같은 역할이에요. 자, 내 주변에 소통형이 있다면 음, 굉장히 유쾌한 분위기 잘 만들어 주실 거고, 내가 만약에 소통형이라면 갈등 관계에 있는 분들을 잘 중재해서 화해하고 화목하게 지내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소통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는 실용형이라는 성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가까이 하면 좋아요. 왜 그럴까요? 궁금하시죠? 기대해 주세요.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